드디어 우리나라에도 레고랜드가 5월 5일자로 오픈되었어. 세계 10번째 레고랜드이자 세계 최초로 섬인 춘천 중도에 있고 11년 만에 개장되어 큰 관심을 받고 있지. 레고랜드 위치는 강원도 춘천시 하중도길 128에 있어. 서울에서 춘천 레고까지는 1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여. 레고랜드 테마파크에는 7개 테마로 만들어져 있는데 7개 테마 중 가장 볼게 많은 곳은 미니랜드. 700만 개가 넘는 레고브릭을 사용해 한국의 대표 도시를 재현해 인기가 많다고 해. 게다가 레고랜드의 놀이기구는 총 40여 가지. 하루 만에 둘러보고 놀이기구를 다 타기에는 어렵겠다. 또한 레고를 테마로 한 154개 객실을 갖춘 호텔이 있어. 호텔은 7월부터 운영 예정이지만 가격이 조금 싸게. 레고랜드 입장 가격은 성인 6만원, 어린이 5만원. 현장에서 구매하면 할인을 못 받지만 인터넷이나 트립닷컴 등에서 구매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할인은 언제 가느냐에 따라 다르게 적용돼. 주말과 같은 최성수기에는 57,000원, 금요일은 성수기라 54,000원, 평일은 비수기라 5만원. 개장시간은 10시 금요일과 주말은 오후 7시 문을 닫고 평일은 6시에 문을 닫으니 오픈런에서 서둘러 다녀오자고. 자, 그럼 난 이제 에버랜드로 가볼까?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